맥추 감사주일인데 이 맥추 감사주일은 농경사회에서 맥추, 즉 보리 추수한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념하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 정보사회로 지나오면서 폭이 넓어져서 그 의미가 전반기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에 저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리 이삭을 줍다가 그 농장 주인과 결혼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마을의 큰 부호가 가끔씩 내가 어려울 때 도와주고 문제 해결해 주는 것도 좋지만 아예 나하고 결혼을 해서 늘 함께 사는 것은 얼마나 더 좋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 은혜가 그와 같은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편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신약교회에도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러면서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은 신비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혼인의 신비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룻과 보아스의 가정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은 첫째로 어떤 의미가 있나? 보아스의 것은 룻의 것이 되었습니다. 보아스와 룻은 겉으로 보면 달라도 너무 많이 다릅니다. 보아스는 이스라엘 남자고 룻은 모압 여자입니다. 전자는 나이가 많고 후자는 나이가 적습니다. 전자는 베들레헴 지역에서 유지고 부자입니다. 후자는 빈털터리 청상과부입니다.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고 늙은 시모와 함께 삽니다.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며 겨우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산다기보다는 거의 연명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룻은 스스로 고백하기를 자기는 보아스 집의 시녀보다 못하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아스와 룻이 혼인을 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우리가 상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룻이 결혼한 후에 여느 때처럼 이삭을 주려고 들에 나가려고 합니다. 보아스가 극구 말립니다. 당신은 예전에 남의 밭에서 이삭 줍던 아낙네가 아니요, 이제는 내 아내요.
이삭 줍기는 마을의 가난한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배려해서 내가 허락한 것인데 당신은 들에 나올 필요가 없어. 우리는 이삭을 주어서 그것으로 영명하는 것이 아니라 정식으로 일꾼들이 베서 탈곡한 곡식을 먹을 것이요. 또 보아스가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밥을 먹을 때 룻은 먼 발치에서 따로 밥을 먹습니다. 전에 이삭 주울 때 그렇게 했거든요. 보아스가 깜짝 놀라며 달려와서 말립니다. 당신은 하녀가 아니라 나의 아내요. 어서 식탁으로 가서 내 상에서 나와 함께 먹읍시다. 상상해 보았습니다. 추론입니다. 물론 지혜로운 룻은 혼인의 의미를 알고 처음부터 보아스의 아내답게 잘 행동했겠지요. 처음에는 과분하게 느껴지고 좀 어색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부잣집 안주인 역할에 익숙해지고 능숙해졌을 것입니다. 잠언 31장에 나오는 현숙한 여인처럼 행동했을 것입니다. 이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 일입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끼니 때 걱정하던 사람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살리는 안주인이 되었습니다. 룻은 참 좋겠다고요? 그렇습니다. 마음껏 축하해 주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들임을 알고 계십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따라합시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신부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요함은 성도의 부요함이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하고 놀랍고 신기한 일입니까? 예수님 때문에 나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돈 걱정 안 해도 되고 먹을 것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물론 흥청망청 살아도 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우지무라 간조의 말처럼 예수를 믿고 나는 나의 가난함도 슬프지 않고 남의 부요함도 부럽지 않나니 예수님 안에서 나는 이미 부요한 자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감사하며 기도하며 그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여뿐만이 아닙니다. 결혼함으로 인해서 보아스의 권세는 룻의 권세가 되었습니다. 보아스는 그 지역에서 유력한 자였습니다. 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룻은 무시당하기 쉬운 사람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외국인 여성 노동자였습니다. 더구나 남편이 없는 과부였습니다. 고대 국가에서 남성의 역할은 지금보다 더 컸습니다. 그래서 남편 없는 과부는 무시당하기 쉬웠습니다. 오죽하면 성경에 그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그런 말씀이 있겠습니까?
전에 이삭 주울 때 룻은 보아스 집의 사환이나 시녀의 눈치를 보아야 했습니다. 물론 룻은 조신하게 행동했고 보아스 또한 사환들에게 명하여 룻에게 함부로 대하지 말 것을 명했기 때문에 큰 불상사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룻의 처지는 그들의 호의로 이삭을 주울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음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떻습니까? 그들을 거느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보아스 집에 있는 모든 사환들과 시녀들 그리고 일꾼들 모두 룻의 명을 따릅니다. 이 또한 얼마나 놀랍고 신기한 일입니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세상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나의 신랑이요 나의 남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과 권세 앞에 천하 만물이 복종하고 천군 천사들도 경배하며 그 명을 받듭니다. 우리는 기도로 주님의 세계 경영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권세로 세상을 살리고 잘 다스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혼인의 신비는 보아스의 것이 룻이 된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 룻의 것은 보아스의 것이 되었습니다. 따라합시다. 룻의 것은 보아스의 것이 되었다.
룻의 것은 보아스의 것이 되었다.
룻에게는 슬픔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죽고 없습니다. 집안은 가난합니다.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룻은 혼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보아스가 함께합니다. 우리말에 기쁘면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프면 나누면 반이 된다는 말이 있죠. 슬픔도 보아스와 함께 나누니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룻은 잃어버렸던 기쁨을 보아스를 통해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또 룻에게는 외로움이 있었습니다. 이 룻의 것이 보아스의 것이 되었다는데 외로움이 있었습니다. 부모 형제를 떠나 이국 땅에 왔지요. 친정이 멉니다. 남편도 없고 자녀도 없습니다. 말도 안 통하는 땅에 와서 들에 이삭 주우러 갔으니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요즘 어떤 아이들은 직장 생활하다가 그냥 화장실에 가서 혼자 우는 그런 경우도 있다. 물 틀어놓고. 그러면 다른 아이들도 다 그런 경우가 많죠. 근데 이 사람은 외국인 노동자 과부에다가 남편도 없고 아들도 없고 말도 안 통하는 동네가 이삭을 줍고 있으니 얼마나 외롭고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그 외로움은 이제 룻만의 것이 아니라 보아스의 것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보아스가 나중에 친정에 부모님 보러 보냈거나 아니면 함께 갔을 수도 있습니다. 룻의 외로움은 보아스의 것이 되었고 그 외로움은 풍성한 교제로 바뀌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인사, 요즘 아이들 말인데 반대는 아싸, 아주 중심인물이 되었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그 가정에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외로움의 시절은 끝나고 생명과 기쁨의 날이 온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의 아픔은 더 이상 교회만의 아픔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아픔입니다. 성도가 가진 문제는 그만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에게 공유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큰 문제라도 주님께는 지극히 작은 것입니다. 주님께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치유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복음성가에 있죠. 너의 눈물 상한 심령 주가 돌보신다. 가끔 나타나 도와주면 좋은데 그분이 내하고 결혼을 해버렸어. 그래가지고 아예 그 집에 가서 살아버려. 먼 발치에서 이삭이나 줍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집의 안주인이 돼가지고 사환과 시녀들을 거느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은혜의 언저리에서 울타리 밖에서 기웃거리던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이 아니라 이제 그 은혜의 핵심 위치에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엄마 치마 잡고 울고 불고 하던 얼라가 이제 어머니의 품에 안겨가지고 편안해지는 그와 같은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은혜지만은 주님께서 얼마나 큰 사랑과 희생을 베푸셨는가, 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죄짐이 풀렸네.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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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영원한 갈보리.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주님의 사랑, 주님의 희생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본래 신랑 되신 목사가 남자라도 이 남녀 구분 없이 다 크게 영적으로 보면은 그리스도의 신부인데 이 신랑 되신 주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마음이 충만해지면 육신의 남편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자녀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어려움도 잘 헤쳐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과 말씀들이 우리를 늘 새롭게 하시니까 시험이 오더라도 최후 승리를 믿게 되고 그 믿음이 더욱 굳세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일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십자가에서 나타내신 그 희생적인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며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지금도 파멸에서 구속해 주시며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주님으로 인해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혼인의 신비는 생명과 기쁨이 가득합니다. 이 땅에서 두 존재가 만났을 때 적어도 세 가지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상쇄 관계, 상생관계, 상성관계. 상쇄한다 하는 것은 혼자 있으면 잘하는데 둘이 만나면 오히려 못한 거예요. 1 더하기 1은 2가 돼야 되는데 0.5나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는 전투력을 많이 발휘하는데 둘이 합치니까 저끼리 싸우고 오히려 안 좋은 것, 그거는 상쇄시킨다. 그런데 상생은 더불어 이렇게 살아가는 공생하는 것이죠. 그런데 좋은 것은 이 상성관계는 둘의 결합이 단순한 둘의 합 이상으로 엄청난 효과를 불러오는 것입니다. 이걸 요즘 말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1 플러스 1은 2 정도가 아니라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엄청난 효과를 낸다 하는 거죠. 룻기 4장을 보면 아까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생명과 기쁨이 가득합니다. 1 플러스 1은 2가 아니라 2 플러스 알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플러스 알파도 작은 알파가 아니라 엄청난 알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와 룻의 결혼은 두 사람만의 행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녀가 탄생합니다. 영적 자녀도 탄생합니다. 후손도 탄생합니다. 오벳이 태어났습니다. 주변 이웃들이 함께 기뻐합니다. 믿음의 후손들이 대를 이어갑니다. 그 가문에서 다윗이 탄생하고 그 가문에서 메시아가 탄생합니다. 호박 줄기가 사방팔방으로 뻗어가는 것 같습니다. 보아스와 룻의 관계는 생명관계요 상성관계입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는, 다시 말하면 성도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녀를 낳고 생육하고 번성합니다. 그리스도의 충만으로 만물을 충만케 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온 땅을 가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언제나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생명과 기쁨이 가득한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
아멘.
결혼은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입니다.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혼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배웁니다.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듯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낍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순종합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남편과 아내의 역할을 배웁니다. 참된 신앙은 건강한 부부 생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참된 신앙으로 건강한 가정을 세우시고 천국이 이루어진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